안녕하세요. 여행하는 가족생활입니다. 어느덧 햇볕이 점점 뜨거워지고 초록이 짙어지기 시작하는 오월이 다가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월에 즐기면 좋을 아름다운 꽃여행지로 여러분을 안내해드립니다. 함안 악양생태공원은 남강과 인접한 곳에 위치해 둑방과 주변의 수변과 습지를 연계하여 자연 친화적인 공간을 목적으로 조성하였다고 합니다. 어린이 놀이시설, 공연장 등이 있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라도 아름다운 곳이랍니다. 악양생태공원은 이천십이 년부터 십칠 년까지 오 년간 이십육만 오천삼백칠 제곱미터 면적으로 조성되었다고 합니다. 오월에 방문하신다면 금계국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생태연못으로 찾아가시면 됩니다. 호수를 둘러싼 황금빛 물결의 아름다운 금계국. 저는 한 폭의 명화 같은 곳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자마자 탄성이 절로 나오실 거예요. 아마 모네가 이곳을 봤다면 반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금계국은 금계화라고도 불립니다. 황금색 계란을 닮았다고 해서 그리 불렸다고 하는 말도 있고, 또 금조라는 새의 벼슬과 비슷하고 국화와 비슷하다고 해서 금계국이라 불렸다고 하는 설도 있답니다. 꽃말은 상쾌한 기분이라고 합니다. 또한 생태공원 안에서 놓치면 안 되는 곳, 바로 샤스타데이지 꽃밭입니다. 푸릇푸릇한 숲 한가운데 마치 비밀의 공간처럼 조성된 곳이랍니다. 산야초원 쪽으로 가시면 찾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하얀 꽃밭 속에 풍덩 몸을 던지고 싶은 그런 풍경이 아닐까 싶은데요. 공원의 밭은 그리 넓진 않지만 샤스타데이지의 매력에 빠져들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답니다. 게다가 꽃밭 사이로 걸어 다닐 수 있는 길이 구불구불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 사진 찍으면서 꽃을 해칠 일 없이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랍니다. 참고로 악양생태공원은 주말의 경우 주차장이 협소한 편이라 주차가 어렵습니다. 갓길 주차도 힘들고 들어가는 차량이 줄지어 대기하니 아침 일찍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악양생태원 갔다 함께 들르시면 좋을 함안 둑방길도 소개해드립니다. 둑방길에서는 수레국화, 코스모스, 안개초까지 화려한 꽃밭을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시야에 방해되는 것 하나 없는 드넓은 꽃밭에서 여름이 오기 전 마지막 봄을 만끽해 보시길 바랍니다. 햇볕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는 오월, 이곳엔 그늘이 없다는 게 단점입니다. 양산과 모자는 꼭 챙기시고 방문하세요. 오월의 주인공은 아마 곡성 장미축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올해 축제 기간은 오월 십칠일부터 이십육일, 십 일간입니다. 장미축제는 곡성 기차마을 안 장미공원에서 열립니다. 칠만 오천 평 부지에 천사 종의 장미 삼만 팔천 주를 심어 전국에서 가장 많은 장미 품종 및 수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방문하신다면 연못 중앙분수대, 장미터널에서 장미와 함께 화려하고 아름다운 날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축제 기간 동안 기차마을은 밤 열 시까지 연장 운영, 야간 경관까지 감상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매표는 오후 여덟 시까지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곳은 구례 서시천 생활환경숲입니다. 서시천의 하천과 제방 부지 등 생활환경을 보호하고 유지하기 위해 조성된 숲입니다. 구례 공설운동장 근처에 위치하고 입장료 없이 편하게 둘러볼 수 있는 곳인지라 많은 분들이 방문하는 곳이랍니다. 둑방길은 좁은 도로이지만 차도 다닐 수 있어 공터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빨간 양귀비와 코스모스까지 서시천을 따라 거닐며 평화로운 산책이 가능한 곳이랍니다.
이번에는 멀리 고흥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이곳은 여수와 고흥을 잇는 팔영대교에서 십여 분 거리에 있는 작약꽃밭으로 고흥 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져 있는 꽃밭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조성되었으며 약 삼백여 종의 작약꽃이 심어져 있고요. 핑크, 흰색, 보라색 등 다양한 색깔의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고흥 작약꽃밭은 탁 트인 바다와 어우러져 있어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고요. 작약꽃밭에서 섬과 섬으로 이루어진 다도해와 여수 낭도를 함께 조망할 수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적금대교와 바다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마지막 장소 영광숲쟁이 꽃동산입니다. 우선 차로 방문하시는 경우 내비게이션에 백제 불교 최초 도래지 주차장을 치고 가시면 숲쟁이 꽃동산 앞 넓은 주차장으로 안내해 줍니다. 노란 물결이 가득한 군락지와 뒤로 보이는 논뷰가 어우러져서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진답니다. 백제불교 최초 도래지도 바로 옆에 있으니 함께 묶어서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여행하는 가족생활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